이탈리아의 이름 없는 작가 엘레나 페란테를 아나요? 그는 나폴리 사부작으로 맨부커 인터내셔널상에 노미네이트되고 타임지에서 세계에서 가장 영향력 있는 백인으로 선정되었어요. 하지만 모든 미디어와 만남을 거부하고 작품으로만 말하는 작가로서 독특한 위치를 점하고 있습니다. 그동안 베일에 쌓여있던 그의 첫 에세이는 큰 주목을 받았어요. 소설 집필 과정과 글쓰기에 대한 깊은 철학이 담겨있어 작가 지망생 필독서라는 타이틀이 붙었죠. 그는 글쓰기의 핵심으로 순응적 글쓰기와 충동적 글쓰기의 균형을 강조하는데요. 순응적 글쓰기는 정해진 규칙과 계산에 따르는 글쓰기, 충동적 글쓰기는 균형을 깨고 여백을 침범하는 글쓰기입니다. 그녀는 혀가 스스로의 충동에 못 이겨 움직이는 것 같은 문체가 필요하다며 충동적 글쓰기의 중요성을 강조해요. 이 외에도 묘사의 한계, 영감을 글로 옮기는 것의 어려움 등 작가라면 누구나 가질 만한 고민에 대한 통찰력을 제시합니다.